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. 올해는 제대로 살아봐야지. 살아야지. 올해는 지금부터 이제는 제대로 살아야지. 이 다짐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을 겁니다. 제대로 살아야지. 이 다짐을 하는 게 내가 만들 수 있는 인생 최대의 기회입니다. 꽤 여러 번 찾아옵니다. 제대로 살아야지. 아, 이제 정신 차리고 다르게 살아야겠다. 이런 마음은 생각보다 자주 찾아옵니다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. 이 마음이 장착되어 있지 않을 때 나에게 가장 큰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시다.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가 와가지고 한번 같이 일해보세 이런다고 이야기를 합시다. 제대로 살아야지라는 마음이 없으면 그 기회 놓칩니다. 될 턱이 있겠습니까? 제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그렇게 큰 기회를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애초에 이 마음이 없으면 어떠한 큰 기회와도 날리기 마련입니다. 대기업에서 나를 스카우트 해갔다고 합시다. 근데 제대로 살아야지라는 마음이 없어요. 해보니까 좀 어려워, 힘들어. 그럼 금방 포기해버립니다. 어떤 마음으로? 내가 그럼 그렇지. 이걸로 이 기회를 날리는 겁니다. 늘 그래왔어요. 인생 최대의 기회를 늘 이런 식으로 날려온 겁니다. 근데 제대로 살아야지라는 마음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회라는 것을 깨달으면은 이런 마음이 들더라도 아니야, 다시 돌아와야죠. 아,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어. 이 기회를 반드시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. 어떤 기전이냐면 인생 최대의 기회인 걸 알면은 제대로 살아야지. 요거는 이제 노력을 동반합니다. 노력을 동반하는 것은 실력 상승을 유발을 하죠. 실력 상승이 되면은 이제 큰 기회가 잡히는 겁니다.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마음이 없으면 애초에 큰 기회도 기회가 아닙니다. 그렇게 보면 가장 근원적인, 가장 근본적인 위대한 기회입니다. 다짐해봤습니까? 열심히 살아봐야지. 어, 인생 최대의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. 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놓치기 너무 아깝습니다.